안녕하십니까. 인포마켓의 강용운 대표입니다. 오늘은 새벽에 급등한 테슬라, 테슬라의 도조 컴퓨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테슬라가 어제 십 퍼센트 이상 올랐는데요. 모건 스탠리에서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사백 달러로 올리는 등 엄청나게 긍정적인 view를 노출시키면서 이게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도조 컴퓨터가 자율주행 시장에서 넘을 수 없는 아성을 구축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불을 땡겼는데요. 이게 과연 그럴 것인지 저희가 걱정하는 게 두 가지잖아요. 이 테슬라가 잘 되면 엔비디아는 어떻게 되나, 그 다음 국내 반도체 업체에 미치는 영향은 뭘까, 과연 에이치비엠이 테슬라의 도조에도 들어가냐, 이게 이제 궁금한데요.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도조죠. 첫 번째가 테슬라하고 엔비디아죠. 어떻게 되냐 이겁니다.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면요, 상호 보완적이에요. 배타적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은 도조가 이제 포커싱이 맞춰져 있는데요. 테슬라가 이미 일만 개 상상이 안 가실 텐데 H100을 채용한 에이아이 클러스터를 공개를 했습니다. 클러스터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이게 슈퍼컴퓨터인지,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슈퍼컴퓨터인지 확실하지 않기 때문이죠. 추정으로는 그냥 H100만 가져와서 테슬라식으로 구축한 그런 거대한 에이아이 같거든요. 이거를 이미 구축을 했어요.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 에이백 한 육천 개 되는 그런 인공지능을 이미 선을 보였었거든요. 이번에 만 개를 이미 하겠다 하겠다 했는데 도조 컴퓨터 뜨기 전에 이걸 공개를 했습니다. 여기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면요, 그 기술적 컴퓨팅 할 때는 육십사 floating point라고 하죠. 이 기준으로 해가지고 삼백사십 petaflops라고 하고요. peta는 천조 개 말하는 거거든요. 천조 연산. 요거는 이제 기준점을 요걸로 잡았을 때 그렇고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팔 integral, 이게 정수 이 기준으로 해가지고 연산을 시켰더니 거의 삼십구 점 오팔, 놀라지 마십시오. exaflops, exaflops 연산을 보였다는 겁니다. exa가 뭐냐면요, 백경번이거든요. 그 초당 백경번에 부동소수점 연산을 한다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정수 연산이라고 해서 좀 다르긴 한데 삼십구 점 오팔이니까 거의 뭐 사천 경번 연산하는 어마어마한 그걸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속도인데 이미 요 하나만으로도요, 세계에서 거의 number one, two 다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되는데요. 세계 최고 수준의 컴퓨터를 H100으로 이미 구축했다고 올해 하반기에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에 도조가 끼어드는 거라서요.
도조만 가지고는 이 테슬라의 이 인공지능 파워를 설명을 할 수가 없는데, 지금 언론이나 이제 증권사에서는 도조만 집중을 하고 있죠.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테슬라하고 엔비디아는 이처럼 물밑으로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계속 지속되고요. 이거는 내년에도 지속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이 회사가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컴퓨팅 파워가 내년 상반기에는요, 세계에서 다섯 번째 가는 컴퓨팅 파워를 갖추고, 내년 이제 시월달, 시월 이십사일 날, 그때 아마 뭐 에이아이 대회가 있나 보죠. 그래서 그때는 백 exaflops, 좀 믿기지가 않는 숫자인데 백 exaflops, 요거, 요거를 달성하겠다는 거죠. 아까 일 exaflops가 백 경번이랬잖아요. 천경, 만경이니까 만경은 없으니까 해가 되겠네요. 일 회 초당 부동소수점 연산을 가능하게 하겠다. 요게 지금 테슬라의 목표거든요. 이게 가능하면 거의 명실상부하게 세계 최고의 컴퓨팅 파워 회사는 구글도 아니고 애플도 아니고 바로 테슬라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내년에도 보면 이거 분명히 이 엔비디아의 지피유 계속 사들일 생각이거든요. 도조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를 잘 명심을 해주시고 오늘 그 어제 발표를 잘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궁금하잖아요. 도조. 어쨌든 발표를 했고 테슬라가 자체적으로 생산했다는 슈퍼컴퓨터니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목적이요. 비디오 데이터를 훈련을 하기 위해서 이게 이제 만들어진 슈퍼컴이고, 이게 자체적으로 생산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게 화제가 되고 있는데, 일단은 출발점이요, 이 회사가 만든 디원 칩입니다. 마치 엔비디아의 에이 백 칩처럼 디원 칩을 자체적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요, 성능 테스트를 해보니까 에이 백 있잖아요. 에이치 백보다 바로 한 단계 밑에 있는 거 약간 좋다 이겁니다. 그래서 디원 칩으로 출발을 했는데, 이 디원 칩이 이제 스물다섯 개가 모여가지고 트레이닝 타일을 만들어요. 이게 네모가 이제 모여서 이렇게 트레이닝 타일을 만든다 이겁니다. 여기에서 다시 이거를 여섯 개를 만들어서 트레이닝 매트릭스를 만듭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뭐 이게 여섯 개 이렇게 해서 거대한 요거, 요가 크기가 똑같습니다. 만들고, 요게 이제 뭐가 형성이 되냐면요, 어, 엑사포이라고 최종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거대한 형태인데요. 이게 스무 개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최종 계산해 보면 여기에서 스물다섯 번, 그 다음에 이게 여섯 번, 그 다음에 스무 개니까 총 삼천 개가 되는 겁니다. 뭐가요? 디원 칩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슈퍼컴의 성능이 어떻게 되냐. 이게 연산 속도가요, 일 점 일 exaflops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이게 굉장하죠. 기준 속도가요, 비에프 십육이라고 십육 비트 기준으로 해서 그렇거든요. 씨에프 팔, 이거는 테슬라 고유의 기준이고요.
요건 뭐냐면 부동소수점 기준이 여러 가지입니다. 십육 비트 기준도 있고 팔 비트 기준도 있는데 이 기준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시청자분이 알, 알 필요는 없는데 요 기준은 저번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엔비디아에서 만든 디지엑스 지에이치 이백 슈퍼컴퓨터 있잖아요. 그 기준보다는 좀 엄격해요. 여기 일 점 일 exaflops인데 그때 디지엑스 지에이치 이백은요, 그게 아마 일 점 영 exaflops였을 거예요. 숫자도 여기 약간 높고요. 기준 좀 더 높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하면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이게 더 성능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물론 요거는 디원을 삼천 개나 박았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아까 디지엑스 지에이치 이백은 지에이치 이백 칩을 이백오십육 개만 박았잖아요. 개개로 따지면은 그 칩이 훨씬 비싼데 요건 인해 전술로 이 성능을 끌어냈다 이겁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을 빠뜨렸는데 디원이요, 이게 지피유냐 씨피유냐 이게 굉장히 이제 논란이 많더라고요. 요거를 디피유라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게 지피유도 아니고 씨피유도 아니다는 거죠. 굉장히 묘한 존재인데 굉장히 유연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안도 가능하고요, 통신도 가능하고 데이터 처리도 가능하고 그 다음 스토리지까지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해서 이게 설계가 굉장히 혁신적이었다 이런 평가를 받는 것 같아요. 디피유라고 Data Processing Unit이라고 새로운 이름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구조가 되어 있고요. 세 번째가 뭐냐면, 자, 엔비디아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자 이거예요. 정말 궁금하다 이거예요. 엔비디아 슈퍼컴하고 테슬라 도조하고 비교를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G, 디지엑스 지에이치 이백은요, 지에이치 이백십을 이백오십육 개 묶은 거고, 요건 디원 칩을 삼천 개 묶은 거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가 이제 다른 건 다 모르겠고 연산 속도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메모리가 어떻게 되냐 이거죠. 이게 메모리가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요거는 이십사 테라바이트가요, 에이치비엠에서 제공하는 메모리입니다. 나머지는 엘피디디알, 디램에서 제공해서 이게 이제 백이십 테라바이트를 제공하거든요. 나머지는. 그래서 에이치비엠이 이십사 테라바이트나 들어가는 반면에 사실 이것도 엔비디아에서 최적화 설계를 해서 에이치비엠 수요를 줄인 거예요. 근데 이게 도조는 실망스럽게도 십삼 테라바이트밖에 고대역 메모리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훨씬 줄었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만 보면 이 디원 칩을 효율적으로 설계하면서 메모리 수요를 줄여버려서 국내 이제 메모리 업체들이나 또는 여러 반도체 업체들이 좀 실망할 만한 요인이긴 한데요. 그렇지만 이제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그 에이치 백을요 만 개나 이렇게 구입을 했지 않습니까? 그 H 백 하나에는 에이치비엠 쓰리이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원화 정책을 쓰고 있기 때문에 도조의 에이치비엠 수요는 좀 줄지언정 어마무시한 H 백 수요로 인한 에이치비엠의 수요 증가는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겁니다. 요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메모리 사용량의 차이가 나는 건요, 요거는 아무래도 생성형 인공지능 약간 범용이라서 그렇죠. 디지에스 지에이치 이백은 요거는 뭐 비디오 학습뿐만 아니고요, 언어 학습도 시켜야 되고 여러 가지 일을 수행할 수 있어야 되는 범용의 목적이다 보니까 빵빵한 메모리가 필수적이어야 됐고요. 요거는 어디까지나 비디오 학습용 그리고 그와 관련된 데이터 처리용으로 이 만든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최적화 기술을 동원해서 이 자원 낭비를 막았다는 겁니다. 그 차이가 있는 건데 요거하고 요거하고 목적이 달라서 이런 결과가 빚어진 거니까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가 왜 병용하냐 이거죠. 첫 질문부터 좀 궁금했었는데, 우선에 에이치 백은요 아무리 도조가 뛰어나더라도 무조건 사용을 해야 됩니다. 지에이치 이백에서 그레이스 씨피유는 채택을 안 해도 돼요. 근데, 어, 에이치 백은요 이 테슬라뿐만 아니고 구글도 채택하고 있고 아마존도 자타공이 무조건 채택해야 되는 그런 필수 아이템입니다. 그거는 확실하게 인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도조는요 성능 가속뿐만 아니고 테슬라 전체 차량 운행을 위한 데이터 프로세싱도 도조가 관리를 하거든요. 한마디로 그래픽 학습용은 완전히 이제 공격 앞으로 이거는 무조건 에이치 백이 담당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래픽 학습하고요, 플러스 데이터 프로세싱은요 도조가 일부 담당하고 있다고, 요것도 담당하고 요것도 담당하는데 요거를 위해서 도조를 만든 게 아닌가. 그러니까 말은 이제 뭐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일론 머스크가 만 개나 되는 에이치 백을 어떻게 생산하겠냐, 우리도 자체 칩을 만들겠다, 이게 명분이었는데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요. 엔비디아가 공급을 할 수 있을지. 근데 공급했지 않습니까? 이미 만 개를 생산해서 지금 뭐 서버를 아예 공개를 했잖아요, 클러스터를. 그러니까 이게 공급 때문에 도조를 개발했다, 이거는 말이 안 되고요. 실제로 데이터 처리를 위해서 도조를 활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도조는 어디까지 확장되나? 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 날에 이제 에이아이 데이에 제일 처음 소개가 됐는데, 테슬라는 프로젝트 도조를 그때 소개를 했는데 이미 거기 그때 삼천 개의 디원 칩을 뭐 구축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 이미 삼천 개가 하나의 엑사포드 그 제품을 구성한다고 머릿속에 그려져 있었던 게 분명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삼천 개도 부족하고요. 분명히 수년 내에 이게 삼천 개 플러스 알파가 분명히 이게 론칭 될 거다. 다시 또 개발되기 시작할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끝이 아닌 것 같거든요. 여섯 번째, 테슬라의 최종 목적은 뭐냐? 테슬라는요, 단기적으로는 자율주행의 머신러닝 학습량을 현행 사억 마일에서 육십억 마일로 올리고 싶어 합니다. 학습량을 한마디로 스물다섯 배나 올리고 싶어 하는데, 여기에 효율화를 위해서 도조하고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필요하고요. 이거를 이원화하겠다 이거죠. 그래서 주가가 급등한 거는 뭐 모건 스탠리 타이밍도 타이밍인데, 앞으로 테슬라가 가지는 자율주행 데이터 힘을 새삼 투자자들이 인식했다는 것 때문이죠. 그래서 이때까지는 가능성으로 머물렀는데 이제는 이게 현실화 하잖아요. 그래서 양질의 데이터가 이제 자율주행으로 이게 현실화되면 테슬라의 bargaining power가 극대화 되겠죠. 그래서 단순한 자동차 판매 회사에서 에이아이 서비스 제공 회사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이게 어마어마하게 지금 뭐 테슬라는 야심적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 에이에이에스를 드디어 공급한다 이겁니다. 자율주행. 아마 종국에는 자율주행 말고도요, 로봇도 한다니까 범용 인공지능을 통해서 이게 진짜 정말 에이아이 회사로 거듭나려고 하는 게 테슬라의 목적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요. 업계의 영향은 어떠냐 이거죠. 여기에 이제 제가 이제 유심히 봤던 대목인데, 주식시장을 보니까 구글하고 아마존하고요, 애플이 오르고요, 엔비디아는 장 초반에 좀 많이 빠졌다가 장 막판에 약간 들어놓는 정도, 그렇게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 성공했잖아요. 도조 개발을 해서 이원화 시키는 거를. 그래서 아마 아마존도 뭐 구글도 애플도 물밑 작업을 했는데 인공지능 칩 개발에 아마 자기네들의 칩을 분명히 이제 시중에 내놓겠죠. 이원화가 대놓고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의 아성은 문제가 없는 게요. 모든 업체들의 전제 조건이 엔비디아의 지피유 칩은 계속해서 쓴다입니다. 그걸 쓰는 걸 전제로 해서 각자가 케이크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 데코레이션 하는 정도로 자체 칩을 개발하는 거지, 엔비디아 없이 모든 걸 독자적으로 하겠다, 절대 아니에요. 그 오해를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는 전체 반도체 업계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 중장기적으로는 호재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약간 지터가 있고요. 오늘도 장 개장 보니까, 오전장에 보니까 일본의 디스코라든가 뭐 어드반테스트 이런 게 많이 빠졌다가 조금 들어놓는 그랬었잖아요. 모르겠다는 거예요. 아직 반응을.
근데 이제 혼란스럽겠죠, 장비 업체들 입장에서는. 근데 중장기적으로는요, 분명히 호재입니다. 왜냐하면 엔비디아의 지피유하고요, 각사의 커스터마이징된 칩이 결합하면서 고대역 메모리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수요가 급증할 게 뻔하거든요. 이게 상호 배타적인 게 아니고 같이 시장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촉매가 될 수 있다 이겁니다. 도조하고 아까 이야기했던 H 백 만 개, 그게 시너지 효과를 발휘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차량 같은 거 자율주행 차도 많이 팔릴 거고, 그 차량에 대해서도 지금은 에이치비엠이 들어가 있지 않지만 아까 보니까 뭐 텔레그램 쪽에는 그런 이야기가 벌써 나오더라고요. 중앙 집중화된 차량에 에이치비엠 들어가는 거 아니냐 나오는데 저는 그럴 거라고 보거든요. 실제로 엔지니어들이 그런 가능성을 벌써 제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테슬라에서는 지디디알도 아니고 디디알 정도로 쓰고 있거든요, 메모리를. 그래서 아마 그런 것도 곧 될 거다. 시너지 효과가 곧 발휘되면서 고대역 메모리가 굉장히 많이 쓸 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또 여기에 또 뭐 검사 장비 같은 것도 많이 들어가겠죠. 테슬라가 이제 자체 칩을 개발하고 자동차 하고 그러면은 칩에 대한 검사 장비도 폭증할 게 뻔합니다. 아홉 번째가 결론인데, 장기적으로 세상은 어떻게 변할 거냐. 범용 인공, 인공지능입니다. 이게 탄생이 곧 임박했다 이겁니다. 뭐 자율주행 그게 대단한 거냐 이렇게 물을 수도 있는데 실제로 대단하기도 하고 그렇지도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알파고가 약 인공지능이라고 분류되거든요. 약 인공지능은 뭐냐면 제한된 세상에서 제한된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인공지능이에요. 이런 기준을 들이대면 자율주행도요, 약 인공지능이고 우리가 아는 챗지피티도 약 인공지능입니다. 그럼 강인공지능은 뭐냐? 강인공지능이 이제 범용 인공지능인데요. General Artificial Intelligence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지성을 가진 것처럼 자유롭게 또 능동적으로 이렇게 에이아이 서비스가 가능한 그런 존재를 범용 인공지능이라고 하거든요. 우리 영화 보면 자비스가 이게 마치 친구처럼 주변에 그런 거 조언을 주지 않습니까? 그런 존재를 범용 인공지능이라고 하는데, 이게 가능하려면요, 지금보다 더 어마어마한 학습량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아까 테슬라 사억 마일에서 육십억 마일로 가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머신 러닝에서 보면요, 지도 학습이라고 있습니다. Supervised learning. 그 다음에 비지도 학습이라고 있어요. Unsupervised learning. 그러니까 요거의 지도 학습 정도의 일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뭐 머신러닝이요, 여러 알고리즘이 있는데 머신러닝의 한 부분이 또 딥러닝이지 않습니까? 사람이 신경망을 닮은. 근데 딥러닝이든지 머신러닝이든지 아직 이 인공지능이 스스로 어떤 알고리즘을 스스로 선택하는 게 아니고요, 사람이 정해줘야 되거든요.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가지 못했는데 그건 차차하고라도 지금 지도학습하고 비지도학습 단계에서 학습량을 끝내지도 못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이 범용 인공지능을 가면서 여러 가지 파급 효과, 세상이 엄청나게 뒤바뀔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하여튼 도조로 인해서 범용 인공지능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어, 국내 반도체 업체에 미칠 영향은 단기적으로 지터가 있지만 연말 되면 어마어마한 긍정적인 효과가 연쇄적으로 발휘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